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편안한 토요일 보내고 계십니까? 아, 오늘은요, 어, 이 영부인, 이 김정숙 여사가 정말 슈퍼우먼이 아닌가 이 얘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 전에 이런 기사가 났죠. 처음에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퇴임을 한 뒤에 그 양산에 살던 곳에서 사는데 그게 뭐 경호라든가 이런 게 문제가 돼갖고 새로운 부지를 구입을 했다. 그게 여러분 지난 사월이었어요. 근데 한 언론의 조사에 따르니까, 이 취재에 따르니까 이 거기에 일종의 농지가 있었는데 그걸 그대로 둬가지고 농지법 위반으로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걸리게 된 겁니다. 그러니까 아니 한 나라의 대통령이 지금 더구나 뭐 이것저것 따져가면서 어? 사람들 자기 마음에 안 들면 집어넣고 어? 온갖 잣대를 들이대는데 정작 그러는 문재인은 농지법 위반하는 거 이거 문제 아니냐 이런 이제 여론이 들끓었죠. 그리고 뭐 그렇게 뭐 이쁜 데가 있는 <laughs> 대통령도 아니니까 사람들이 더 막 이렇게 가재미 눈을 하고 봤습니다. 그런데 그런데 놀라운 것은 뭐냐? 이 청와대의 대응이에요. 청와대에서 뭐라고 했느냐? 이 농지를 계속 농사를 지었다는 겁니다. 지난 사월부터 여러분. 그러니까 지금 팔월이니까 사 개월 동안 경작을 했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 농지를 농지로서 썼다는 거예요. 그러면 누가 농사를 지었나? 양산에 이 김정숙 여사가 자주 내려가가지고 비료도 주고 그 다음에 막 곡괭이로 또 뭐 호미로 막 이렇게 농사를 졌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. 여러분 좀 너무 웃기지 않아요? 아무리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 아니 뭐 김정숙 여사가 어? 뭐 시장에 가가지고 짜파구리 어? 이 돼지고기 산 것도 막 이렇게 사진해가지고 막 홍보하고 뭐 이러는 사람들인데, 아니 곡괭이를 가지고 농사를 짓고 이 농구 모자 쓰고 막 이랬으면은 벌써 엄청나게 홍보를 했어도 하는데 그동안 한 번도 홍보를 하지 않았지 않습니까? 이 농촌 활동, 아 이게 얼마나 어? 김정숙 여사가 그러지 않아도 뭐 기운도 좋고 이러니까 참 어울릴 것 같은데. 그러니까 김정숙 여사가 이 바쁜 응? 청와대 또 문재인 대통령 응? 외빈 맞고 이런 와중에도 짬짬이 내려가서 농사를 지었다. 그러니까 투잡을 뛰었다. 이런 <laughs> 얘기인 거예요. 참 청와대의 무능함이라든가 청와대의 무지함, 청와대의 억지 이런 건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습니다만 이 정도로 형편없는 변명을 늘어놓을 줄은 몰랐습니다.
그래가지고 이 김웅 의원이 뭐라고 했느냐, 에스엔에스에다가 이거는 김정숙 여사가 경작 호소인이라는 얘기냐 이러면서 이제 비꼬았습니다. 맞는 거죠. 그러니까 이럴 경우는 솔직하게 다 깨놓고 어, 농지법 위반했다. 너무 국민들에게 송구하고 죄송스럽게 생각한다. 그리고 이거를 법에 맞게 처분을 하든지 이 문제에 대해서는 어, 곧 대책을 세우겠다. 이렇게 얘기하면은 뭐라고 막 했던 사람도 에이, 그래 어쩔 수 없지 뭐 이렇게 넘어갈 수밖에 없는, 그리고 이해할 수도 있는데, 아니 여기서 김정숙이 내려가가지고 농사를 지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쟤네들은 입에서 나오는 게 다 거짓말이고, 그 다음에 아무리 황당한 얘기를 하더라도 이 깨모니들이라든가 문재인 신자들이 무조건 박수치고 옳습니다. 아, 그 바쁜 와중에도 영부인께서 내려와서 농사를 짓고, 그리고 가을이 되면은 이제 추수를 하고 이 쌀은 바로 영부인께서 어, 농사 지은 쌀입니다. 뭐 이렇게 나오지 않겠습니까? 이러니까 그런 거를 믿어서인지, 그리고 자기네 신자가 워낙 많다고 생각해서인지 이렇게 억지 소리를 하는 걸 보고 참 국민 알기를 이렇게 우습게 아느냐 이런 생각이 금방 들었습니다. 근데 자, 그 농지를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데 이제 어느 농사 짓는 분한테 제가 물어봤어요. 이 농지라는 게 때때로 이렇게 짬날 때마다 와가지고 이렇게 지어도 되는 거냐 이랬더니 그 농사를 짓는 제가 아는 분이 정색을 하고 세상에 제일 고된 게 농사일이다. 그러니까 내가 내 자식한테는 농사일을 안 시키는 거다. 내 대해서 지금 농사일을 끝내려고 한다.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자식한테 시키는 거 이런 거는 내 자식만은 내가 정말 좋았으면 그거 시켜주지만 내가 싫은 거 내 자식한테는 시키지 않겠다 이거죠. 그리고 내 자식만은 내가 정말 꿈꿨던 일을 하기를 바라는 거죠. 그래서 절대로 나는 내 자식한테는 농사 안 지킨다. 왜? 그만큼 농사가 힘든 일이다. 그래서 제가 그 양산에 그 이렇게 이 드론으로 촬영한 거 이런 거 보니까 이 정도의 농, 농지인데 이게 짬짬이 김정숙 여사가 정숙이 여사가 와가지고 하면은 이렇게 되냐 했더니 그분이 농사일을 무슨 어? 무슨 놀이인 줄 아느냐, 농사가 무슨 소풍 가는 건 줄 아느냐 이러면서 아주 기분 나빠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이 농지라는 거, 그리고 이 전답이라는 거는 진짜 정확하다는 겁니다. 사람보다도 진짜 정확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하루만 가서 내다보지 않고 하루만 이렇게 솎아지지 않고 일을 해주지 않으면 그 다음날 막 잡초 생기고 어? 네가 나한테 이렇게 안 돌볼 수 있어? 이런 거로 온 땅이 그냥 우르르 거리면서 얘기하는 듯한 그런 생각이 든다는 겁니다.
우리가 그런 말을 하죠. 이 발레 하는 분이 이런 얘기합니다. 발레 연습을 말하자면은 하루를 안 하게 되면 내가 안다는 거예요. 근데 발레 연습을 이틀을 안 하게 되면은 말하자면 주변의 동료들이 안다는 겁니다. 그리고 발레 연습을 사흘을 안 하게 되면은 관객이 안다는 거예요. 우리의 삶은 바로 그런 겁니다. 춤추는 사람도 매일매일 왜 연습을 하겠습니까? 그리고 농사 짓는 분들은 바로 그 땅을 갈고 땅을 뭐 쟁이고 그 다음에 어? 잡초를 뽑아주고 이런 것이 하루하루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이어지는 일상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분은 솔직히 말해서 이 정수기 응? 여사가 농사 짓는다고 얘기한 거 뭐 좋다. 그렇긴 한데 짬짬이 와서 농사를 짓고 청와대 생활을 하면서 사 개월 동안 농사를 지었다? 이 말이 우리 농사꾼들을 모욕하는 말이다 이겁니다. 농사란 일은 그렇게 짬짬이 지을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. 또 농사란 <laughs> 일은 한 나라의 그 바쁘고 온갖 공식 일정에 있는 영부인이 내려와 가지고 그렇게 휘둘러 보고 그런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. 우리가 농, 농사를 천하지대본, 농군을 농사 짓는 사람이 천하지대본이라고 했습니다. 즉 농사 짓는 사람들은 왜 세상에 가장 근본이고 또 우리가 진짜 농사꾼들을 이렇게 왜 대단하게 받겠습니까? 그거는 한마디로 여러분 농사일이 힘든 일이기 때문에 그랬습니다. 정말 하루라도 손을 안 봐주면은 정말 곡식을 거둘 수 없는 그 농사의 위대함이 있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. 그래서 그분은 정말 농사일을 우습게 하는 영부인, 투잡을 뛰면서 농사일을 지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 무례함, 이게 너무 기분 나쁘다고 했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 청와대는 큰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. 차라리 솔직하게 정말 농지법 위반이다 이렇게 했으면 괜찮았을 텐데 왜 땀 흘려가면서 이 무더위에 또 물난리에 동동구려 가면서 동동거리면서 내 땅, 내 농사, 내 논, 내 밭을 목숨을 걸고 지키고 갈고 이렇게 농사짓는 분들을 모욕을 했는지, 왜 우습게 만들었는지 저는 그 점이 더 안타깝습니다. 우리 정수기 여사는 정말 슈퍼우먼인 것 같습니다. 투잡을 뛰면서 농사까지 지으시고 뭐 원더우먼 아닙니까? 이렇게 망토를 쫙 이렇게 슈퍼맨처럼 막 날아다니는 국민들 앞에 무례하지 마십시오. 국민들 앞에 솔직하십시오. 문재인 대통령 그러지 않았습니까? 잘못한 건 잘못했다고 국민들에게 고하겠다고. 잘못했으면 잘못했다고 하십시오. 이렇게 파렴치하게 말도 안 되는 말 갖다 붙여서 투잡 뛰는 정수기, 이런 말 하지 말고요. 국민들에게 무례한 겁니다. 네, 여러분. 아, 내일 일요일은요. 왜 좌파들은 자식들을 그렇게 키울까? 자식 교육을 통한 좌파들의 민낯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